환경부는 광역을 탈의한 야생 멧돼지를 즉각 소탕하라!
안녕하십니까. 한돈협회장 하태식입니다. 지난 구월, 지난해 구월 십육일 경기 북부 지역에 에이에스에프가 발생된 이후 우리 이백육십오 호 농가는 지금 살처분 당하고 재입식도 못하고 생활에 엄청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계 안전자금이라고 농가들에게 육십칠만 원밖에 지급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우리 한돈 농가들은 생업에 엄청난 어려움을 겪고 있고, 경기 강원 북부지역 접경지역 삼백구십오 호 농가는 축산 차량 출입 통제 정책으로 지금 우리 농가가 엄청난 어려움에 직면을 하였습니다. 예, 우리 한돈 농가들은 정부의 철저한 방역 정책에는 백 퍼센트 동의를 합니다. 그래서 저희들도 우리가 정부가 요구하는 방역 수준에 맞는 방역을 하고 있으니까 우리 소비자들께서도 우리 농가를 믿어주고 우리 농가도 우리 산업을 위해서 절시 열심히 일을 하겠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한돈 농가들은 코로나 정부보다 더 어려운 지난해 구월 십육일 ASF 발생으로 살처분한 우리 이백육십오 호 농가들은 우리 생활이 처참하고 극한 상황에 도달하였습니다. 문재인 대통령께 호소합니다. 우리 한돈 농가의 절규한 목소리를 들어주십시오. 정부는 예방적 살처분에 동참하여 내 자식 같은 돼지를 땅에 묻고 살처분한 강화, 김포, 파주, 연천, 철원 농가의 생존권 보장과 합리적인 보상을 선행해야 합니다. 그러나 농식품부와 환경부는 우리 한돈 농가가 국민의 축에도 들어가지 않는 국민으로 여기고 있고 야생 멧돼지의 생존권보다 못한 인간으로 취급하고 있는 이 현실을 우리는 무시할 수 없습니다.
에이에스에프를 막으면서도 한돈 농가들의 최소한의 생업을 할 수 있도록 할 방법이 저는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우리 청와대와 정부 부처가 이 목소리를 심각하게 듣고 에이에스에프는 막되 통행 제한 조금 더 완화하고 재입식도 조금 더 완화해서 숨통은 틔울 수 있게. 숨